그럼 여기는 어디에 위치해 있는 집인가요?
여기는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방 3개 그리고 화장실이 3개예요.
현관의 옆쪽에 이 공간도 좀 눈에 들어오거든요.
네. 아, 네.
거울이랑 이렇게 의자가 있어요.
네. 원래 있던 거예요.
아, 여기 들어오셨을 때 리모델링은 아예 안 하신 거예요?
네. 아예 안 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촬영하시는 건가요?
네.
아,
<laughs> 뒤로 갑자기 숨으셨어요. <laughs>
긴장돼가지고. <laughs> 고양이 안고 해도 되나요?
네, 안고 하셔도 돼요. 도망간다.
마음의 위안을. <laughs>
호스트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인스타그램에서 수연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인스타그램을 하신다는 거는 뭐 인플루언서신가요?
네. 아니요, 되고 싶은데 그냥 소소하게 그냥 집사진 올리는, 네, 집스타그램 운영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는 어디에 위치해 있는 집인가요?
여기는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54평이고요. 실평수는 45평이에요. 방 3개 그리고 화장실이 3개예요.
인테리어 컨셉은 좀 어떻게 잡으셨어요?
컨셉을 잡고 시작한 게 아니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다 곳곳마다 컨셉이 다 달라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현관부터 좀 어떻게 꾸미셨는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현관이에요. 현관은 혹시 포인트를 주시거나 한 게 있으실까요?
일단 무조건 깔끔해야 된다. 그래서 오자마자 저희는 항상 신발을 안에 다 넣어두고.
신발장이 지금 이쪽인가요? 뒤에 있는?
네, 맞아요.
여기 안에 혹시 신발이 다 있나요?
다 있고, 근데 저는 여기 한 칸에서도 반 칸밖에 제 신발 차지하고 있고 남편 신발이 다 나머지예요. 네, 여기도 다 남편 신발이에요.
아, 그래요? 이 장은 원래 있었던 장이에요?
네. 이거는 원래 없던 거고 이케아에서 산 제품이에요.
아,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장이 부족해서 추가로 구매를 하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두 분밖에 안 살지 않으세요?
네, 맞아요. <laughs> 진짜 많아요, 신발이.
아, 현관의 옆쪽에 이 공간도 좀 눈에 들어오거든요. 거울이랑 이렇게 의자가 있어요.
원래 있던 거예요. 저 벤치랑 거울은 원래 있던 거예요.
아, 네. 아, 여기 들어오셨을 때 리모델링은 아예 안 하신 거예요?
네. 아예 안 했어요. 그냥 홈스타일링으로만 집을 꾸몄어요.
그러면 이제 현관을 지나서 거실을 한번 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왼쪽으로 들어가면
네. 저기 메인 거실.
여기 거실은 어떻게 좀 전체적으로 컨셉을 잡으셨어요?
모던하게 꾸몄고요. 소파는 잭슨 카멜레온 소파고, 사실 저는 이 소파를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거든요. 근데 남편이 굉장히 편하게 항상 여기서 지내고 하기 때문에 엄청 좋아해요, 남편이.
왜요?
그래서 소파를 못 바꾸고 있어요.
혹시 저거 핼러윈 시즌 돼서 저거 해주신 건가요?
맞아요. <laughs>
아, 원래 이렇게 시즌별로 뭐 오브제 바꾸시거나 좀 꾸미거나 하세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딱 들어왔을 때 이런 러그도 되게 눈에 띄어요.
네. 네. 처음에 이 러그를 보고 흔치 않은 디자인이어서 그래서 고르게 된 것 같아요.
소파에 걸쳐놓은 저것도 Blanket 같은 건가요? 담요?
아, 네, 담요인데 저거는 도나 윌슨 디자이너 제품이에요. 너무 귀엽고 저희가 고양이를 <laughs> 좋아해서 고양이 모양이 많더라고요. 그 도나 윌슨 제품들 중에.
그리고 저기 이제 USM이랑 뭐 TV 이렇게 있고 선반 있으면 뭐 이것저것 잡다한 걸 올려놓을 수도 있는데 되게 깔끔해요. 그냥 딱 오브제들만 있고.
네, 맞아요. 저 니케도 여행 다니면서 그냥 사서 올려준 거고, 얘는 인센스 콘을 안에 넣으면 여기 입으로 연기가 나와요.
아, 약간 담배 피는 것처럼.
네, 그래서 너무 유니크해서 제가 샀던 건데 여기 올려주니까 또 오브제 활용으로 아주 좋더라고요.
인테리어에 대한 그 광기가 저 책 깔맞춤을 저렇게 해두신 게
근데 있는 책들을 그냥 올려두다 보니까 이제 컬러별로 올려두자 해서 네, 올려놨어요.
저 가짜 책이 아니에요?
진짜 책이에요, 다. 다 여행 다니면서 샀던 책들이어가지고.
또 막 느껴지는 게 TV를 보통 이제 촬영하면 꺼두실 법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laughs> 자꾸 뭐가
<laughs> 일부러 켜두었어요.
그쵸?
네.
약간 <laughs> 일부러 세팅을 해두신 것 같아요.
작가들의 작품을 보여줄 수 있는 TV니까 평소에도 켜놓긴 하거든요. 그리고 오늘 오신다고 하니까 또 갤러리 분위기 나게 켜봤습니다.
혹시 그리고 거실에서 뭐 조금 더 소개해 주실 그런 것도 있을까요?
거실에서요?
네.
저희가 현관으로 들어와서 딱 정면으로 보이는 곳이 이곳인데 이 스피커가 또 오브제 역할을 톡톡히 하더라고요.
맞아요.
너무 후회 안 하고 가장 잘 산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일단 저희가 잘 쓰고 있고 그리고 가치가 계속 오르니까 좋더라고요. 지금은 2천만 원대가 넘고 저희가 샀을 때는 1,500 좀 안 됐거든요.
거의 한 500만 원이 올랐네요.
네.
그리고 거실에서 앞쪽에 약간 미니 거실 같은 공간이 또 있어요. 이렇게 딱 봤을 때 스튜디오 같아요.
네, 사진 너무 잘 나와요.
그래요? 여기가 사진 베스트 공간이에요?
네.
<laughs>
<laughs> 여기는 mid-century modern 컨셉인 것 같고요. 원래 이곳이 다이닝 공간인데 다이닝 공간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 공간을 좀 활용하고자 해서 홈스타일링 의뢰를 했고요. 옐로우 소파를 처음에 여기 넣어주셨거든요. 근데 이 소파가 너무 예쁜 거예요. 다른 컬러의 러그나 조명 같은 거를 제시해 주셨는데 그거는 좀 너무 비싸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는 좀 다른 컨셉으로 꾸미고 싶어서 그냥 기존에 있던 것들을 저희가 활용을 했어요.
이 왼쪽에 있는 메인 거실이랑 지금 이 공간이랑 좀 사용의 용도도 좀 다른가요?
다른 것 같아요. TV만 감상할 때 여기 있고요.
네.
이 공간에서는 저희가 밤에 조명 켜고 여기서 책 읽고 약간 다투거나 할 때 대화의 장소이기도 하고. <laughs>
생각하는 공간, 대화의 공간.
저 조명은 원래 또 홈스타일링 받을 때 원래 안방에 넣어주셨던 제품인데 이게 너무 예뻐서 안방에 있기는 아깝더라고요. 서희주 작가의 조명이에요.
네.
아, 무선이에요?
조명은 선이 연결되고 리모컨으로. 네.
이게 어두운데 저 켜놓으면 사이사이로 빛이 나와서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네, 밤에 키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보시면 여기 왼쪽에
이거는 텍타 트롤리인데요.
네.
여기에 위스키 잔이랑 위스키를 올려뒀고 손님들이 놀러 오셨을 때 위스키를 마시면서 즐길 수 있는 공간 컨셉을 잡았고, 그냥 저희가 신혼 가정 가구 고를 때 예뻐서 <laughs> 산 거긴 해요, 사실.
혹시 예쁘면 좀 사시는 스타일인가요?
네, 일단 예쁘면 사고 그냥 공간에 맞게 꾸미자.
먼저 구매하시고 나중에 어떻게 할지 생각하시는.
네.
그리고 이제 이 공간 앞쪽으로 원래 이제 여기가 다이닝이었던 거를 이쪽으로 좀 옮기신 것 같아요.
텍타 브랜드 테이블이고 비정형 모양이 너무 예뻐서 이것도 한눈에 보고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테이블이랑 의자는 다 다른 제품인가요?
이 두 개는 빈티지 텍타 체어고요. 얘도 다 빈티지인데 또 브랜드가 다른 제품이에요. 이 컨셉을 맞춰서 의자를 구매한 건 아니고 또 따로따로 다 구매를 했는데 또 잘 어우러지는.
그리고 이제 식탁 뒤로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테라스인가요?
집마다 이렇게 다 테라스가 있더라고요. 작은 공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알차게 제가 쓰고 있는 공간이에요. 날 좋을 때 고양이 안고 여기서 브런치를 즐겨요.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나가 있긴 딱 좋네요.
네, 조그맣게. 네. 집집마다 지그재그로 테라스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윗집은 네, 이쪽 위치에 테라스가 있고,
밖에서, 여기 이렇게 살짝 보이는 저게 윗집의 집.
네, 윗집 테라스.
친하면 인사도 할 수 있겠는데요? 위아래로?
네, 그 인사만 이렇게.
아니, 마주치면 약간 너무 머쓱할 거리인데요.
네, 좀 머쓱해요.
<laughs> 생각보다 너무 가까워가지고.
네.
그리고 이제 이 다이닝 뒤로 주방이 있어요. 안쪽으로는 거의 그냥 없네요. 밥솥 이런 것도 없고.
네, 다 안에 넣었고 여기 할로윈 컨셉.
여기도 <laughs> 여기도 이렇게
네.
<laughs> 곳곳에 뼈다귀가.
이런 것도 일부러 해두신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이렇게 걸쳐지 거미줄처럼.
<laughs> 거미줄.
디테일 있으시다.
이런 것도 그냥 결혼식 갔다가 네, 남은 꽃들 사이에 있던 유칼립투스 여기다가 꽂아주니까 또 예쁘더라고요.
꽃? 그러네. 여기도 그렇고 저기도 식물이 좀 있네요. 식물을 키우는 것도 좋아하시나 봐요.
좋아하는데 자꾸 죽더라고요.
그쵸?
네.
저것도 지금 너무 좀 메마른 것 같아요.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얘도. 야심차게 스테이크 많이 구워 먹으려고 후라이팬이랑 또 로즈마리 샀는데 죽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예요? 여기 이 구멍 있는 거?
이거는 음식물 처리기 시스템인데요. 굉장히 편해요. 알아서 수거해서 나중에 관리비로 따로 빠져나가는 시스템이에요.
호수당 무게 이런 게 나중에 나오는 거예요? 상관없어요.
무게별로 금액이 측정돼서 관리비로 빠져나가고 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편할 것 같아요. 그냥 다 넣으면 되잖아요. 그쵸?
네, 그냥 다 여기다 버리면 돼요. 너무 편해요.
그리고 주방에서 나와서 이제 방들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 거실 뒤쪽으로 방이 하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저희 안방이에요.
안방.
지금 가을이다 보니까 가을 컨셉에 맞게 침구도 이렇게 바꿨고요.
안방은 그냥 딱 주무실 수만 있게 침대랑 간단한 좀 작은 소파 이렇게만 있네요.
네.
그럼 여기 앉아서는 뭐 하세요? <laughs>
이렇게 준비를 할 때 항상 제가 먼저 준비가 끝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저는 항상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네, 기다리는 존.
보통은 <laughs> 반대.
네, 반대인데 멋쟁이라. <laughs>
그리고 여기 베드 벤치가 또 있어요.
이거는 그냥 유년상제 구경 갔다가 우드벤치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고지곤 제품이에요.
직접 다 이렇게 들고 구매하고 바로.
네, 직접 차에 실어서 가지고 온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침실 안쪽으로도 공간이 또 있어요.
왼쪽 오른쪽으로
화장실 그리고 여기가 드레스룸. 근데 진짜 호텔 화장실 같아요.
타일이 화이트여서 개방감이 또 있어 보이더라고요.
네.
곳곳에 화병이 있고 플랜테리어를 좀 하신 것 같은데.
네, 제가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다 죽으니까 이제 저는 이제 조화로 이렇게 하기 시작한 거죠.
조화로. 그럼 여기 화장실은 요 세팅이 늘 이렇게 있나요?
네, 샤워 가운까지 포함해서 건들지 않는 아이템들이에요.
저거 샤워가운 안 쓰세요?
<laughs> 안 써요. 그냥 <laughs> 꾸미려고 걸어둔 거고.
여기가 지금 딱 들어서 샤워부스가 안쪽에 있나요?
네, 샤워부스는 안쪽에 숨겨져 있고요. 그리고 이게 욕조에 앉아서 걸터 앉아서 이제 양치하고 바디로션 바르고.
의자가 돼버렸네요. 어쩌다가 보니까 욕조가.
네.
그러면 이제 다음 방을 한번 가볼게요.
이거 너무 귀여워요.
도어 스토퍼.
사람이 엎드려 있네요.
너무 귀엽죠?
네. <laughs> 그리고 이쪽이 거실과 주방 사이에 있는 아까 들어왔던 복도고 이쪽에도 화장실이 하나 더 있어요.
<laughs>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화장실이고요. 그래서 여기는 게스트 화장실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근데 여기가 리모델링 안 하셨다고 했는데 되게 리모델링한 <laughs> 느낌이에요. 이런 세면대도 그렇고.
그렇죠. 네. 그 세면대 무늬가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원래 있던 거라 모르시죠?
네. <laughs>
<laughs> 우리 화장실 안에도 이렇게 뭘 걸어두셨나요, 액자를?
네, 남편이 암스테르담 여행 갔다가 찍은 사진을 액자로 만들어서 가지고 있던 건데 이 화장실이 black and white니까 이 액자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여기다 걸어놨어요.
이제 이쪽을 쭉 걸어가면은 방 두 개가 또 나올 것 같은데.
이쪽은 남편 방이고요. 남편이 이제 재택근무할 때 사용하는 방이고 저기 디바이더로 가려놓은 곳이 남편의 안마존.
안마 의자 있는데요.
처음에 입구 쪽에 방치되어 있었다가 최근에 가려졌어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구석이 있으니까 남편이 저기서 안마 받으면서 되게 좋대요. 아늑하고 혼자만의 공간이 더 생긴 거니까 좋아하더라고요.
이 방은 혹시 그 남편분이 전체적으로 좀 꾸미신 방인가요?
네. 네. 온전히 남편이 꾸민 방이에요. 저 고래도 남편이 마음에 들어서 신나서 사서 올려둔 고래고요.
그래? 저거는 뭐예요? 그냥 용도가 없는 오브제인 거예요?
네.
그냥 오브제고 책도 있고 레고도 있고 일과 취미가 공존하는 공간이에요.
그럼 두 분의 이런 인테리어에 대한 취향이라든지 이런 건 좀 비슷하세요?
비슷한 편인 것 같아요. 쇼룸 구경 가는 것도 좋아하고 가서 예쁘다 하면 정말 예쁜데? 이렇게 서로 예뻐하는 그게 같더라고요. 공통, 네.
다행이다. 호스트님 오늘 이제 쫙 룸투어를 한번 해주셨는데 오늘 소개해주신 아이템 중에 최애템 하나만 꼽는다면 어떤 걸까요?
제 최애템은 이 서희수 작가의 조명이에요. 되게 깊은 뜻이 있는데 저 재료들이 원래 붕대예요. 붕대에 흙의 물성을 가해서 굳혀서 만든 제품인데 저거를 가마에 구우면 붕대는 이제 온전히 사라지고 자기 형태만 남게 되는데 그 뜻이 상처를 회복하는 그런 자생적 회복의 뜻을 담고 있어서 저 조명을 바라보면 힘든 일이 있어도 위안이 되는 그런 깊은 뜻이 있는 조명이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템이에요.